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어, 우리나라의 그 세시풍속과 민속놀이에 대해서 한번 음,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죠. 어, 세시풍속과 민속놀이는 우리가 한국사 시험을 볼 때도 어, 매번 한 문제씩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우리가 이, 이 살펴보는 요것만 잘 정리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그 한국사 시험 문제 한 문제 맞추는 거는 기본이고, 또 꼭 문제를 푸는 것보다는 문제 플러스 알파, 아, 또 우리가 아, 우리나라의 풍속이 이런 게 있었구나 해서 하는 두 가지의 에, 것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죠. 한번 음, 나가보도록 하죠. 자, 세시풍속. 자, 우리 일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쭉 한번 살펴보는, 이제 겨울이고 이제 얼마 없으면 이제 또, 어, 또 새해가 또 오죠. 어, 그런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일일 그러니까 설날이죠. 어, 음력, 당연히 이제 음력 일월 일일 구정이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 그 최대 그 명절, 명절 중에 하나가 이제 첫 번째 스타가 이제 그 스타트가 어, 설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구정 때 보면은 이제 그 우리가 새해 첫날 하면은 음, 먼저 그 세배를 드리죠. 그래서 이제 어르신 또 부모님한테 이렇게 세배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해서 이제 우리가 그 지금까지 어 매년 이렇게 그 어릴 때 그 세뱃돈 타는 그런 맛으로 했던 그런 게 지금 생각이 좀 나네요. 그래서 세배하고 또 세배할 때는 또 새해 첫날이고 그러니까는 또 옷도 아주 새 옷으로 또 단장해서 또 이렇게 이쁘게 해서 차려입잖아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설빔이라고 그러죠. 설빔. 그래서 이제 좀 어릴 때 저도 그게 추석 때나 그 또 저 뭐야 그 구정 명절 때 되면은 어머니 손잡고 어 시장에 가서 옷을 갖다가 이렇게 새로 이렇게 구입한 그런 것이 지금도 머리에 새록새록합니다. 물론 이때 이제 세배도 드리고 또 설빔 차려입고 그리고 또 조상에 대한 차례까지 지내죠. 차례는 물론 또 돌아가신 부모님 있으면은 제사까지 또 아울러 하는 날이 바로 민족의 전통 그 명절 설날입니다. 자, 아침에 차례 지내고 세배 드리고 또 이쁜 옷 입고 그 저기 뭐라 그럴까요? 또 이웃에 가면서 또 세뱃돈도 타고 이제 그런 게 하면은 이날 또 아주 또 그 놀이도 많이 하죠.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연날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복조리가 있네요. 복조리 우리 사진에 좀 나오죠. 복조리가 뭐예요? 조리. 조리가 이제 그 저 쌀을 일구는 그런 이제 그 도구죠. 그래서 그 새해 첫날 되기 전, 그 전날에 보면 이제 복조리 장수가 복조리 사세요 하면서 이제 그 저, 어, 이제 돌아다녀요. 그러면 어, 그 복조리를 사죠. 무슨 뭐 한 개를 사는 경우도 있고 뭐 두 개를 사는 경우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많이 사죠. 그 많이 사가지고서 그것을 어, 부엌이라든가 또 집 그 저 대청마루 이런 데다 걸어놓고 그랬어요. 왜? 우리가 그 조, 조리가 이렇게 쌀을 갖다가 일구놓으니까는 새해부터는 어, 새해부터 우리 딱 시작하는데 마치 쌀을 일구듯이 집안의 흥이 절로절로 일어나서 복되고 흥하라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네요. 자, 복조리 올해 그 매, 이런 그 복조리를 지금도 우리가 사나요? 자, 널뛰기. 널뛰기는 다 아시죠? 탕, 탕 치면서 그죠? 그 한복 입은 그, 그 처녀들이 그죠? 어, 그래서 탁탁 치는 거. 그리고 뭐, 어, 지금은 이런 모습 보려면은 뭐 서울에서는 뭐 어디 경복궁이라든가 그죠? 그 매년 이벤트 행사 이렇게 보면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어, 또 시골에서는 또 당연히 또 많이 하겠죠. 또 이날 또 윷놀이도 합니다. 어, 도개 걸윷 모 하면서 또 그냥 또 아주 재밌게 놀죠. 한바탕. 그리고 또 제기차기도 하고. 어. 그리고 또 이날 또 우리가 먹는 또 음식, 어, 한 살 더 먹으니 떡국, 그죠? 또 만두국도 먹고, 어, 또 맛있는 달콤한 감주, 식혜 또는 수정과도 어, 이렇게 먹으면서 이날 하루를 잘 즐기고 있습니다. 자, 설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자, 여기서 조금 더 봐서 그 연날리기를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해요. 자, 연날리기. 제가 그 어릴 때 연날리기 한 기억이 조금 나긴 나요. 서울에서. 어, 근데 지금은 서울이 워낙 이제 대도심지 도시로 바뀌어가지고서 이런 연날리기를 할 만한 데가 어디가 있을까요? 뭐 언뜻 뭐 한강 수변공원 거기서 연날리기 해도 좋을 것 같고, 어, 그런 또 어디 여의도 광장? 여의도 광장 이런 데서 연날리기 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연날리기는 어, 일월 일일, 그러니까 음력이죠. 그러니까 정초부터 정월 대보름까지 보통 이제 연날리기를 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연, 이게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갖가지 모양의 연을 갖다가 이렇게 그려가지고서 하늘 높이 띄우는 그런 이제 우리나라의 그 아주 전통적인 민속놀이죠. 어, 이것은 뭐 우리가 일제 강점기 때도 어, 저 매년 연날리기는 했어요, 사실은. 음. 그래서 이제 그 이 연날리기 하다 보면 이제 연날리기 시합을 하죠. 그럼 이제 내가 이 연을 갖다가 쭉 하늘 높이 올리면은 옆에 또 상대방의 연도 올리면은 서로, 어, 서로 이제 쌈 붙는 거죠. 쌈하면서 그 상대방의 그 실을 갖다가 이제 끊어, 어, 그걸 깹친다라고 그러는데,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합도 하고, 어, 또는 이제 내가 올린 연이, 어, 또 이렇게 엉켜가지고서, 어, 이것이 뭐 다른 집 또 저 뭐 지붕에도 떨어지고 논바닥에도 떨어지고 그러면 논바닥에 가서 또 그 연 줍다가 또 미끄러져 가지고서 옷이 그냥 진흙탕에 뒤범벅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죠? 어, 또 어디 남의 집 담 넘어가면 그 연이 가니까, 그죠? 그래서 담 넘어서 또 연 가지러 가고 뭐 이러한 일들이 있었던 그런 그 추억거리가 바로 연날리기죠. 어, 그래서 이러한 이 연날리기는 이제 보통 이제 그 십이월 이십일경에 이제 어린아이들부터 이렇게 어, 먼저 한다 그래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 또 장년들도 이렇게 연날리기를, 연날리기를 즐겼다고 합니다. 우리 돌아오는 구정 때 한번 다 함께 연날리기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정월, 음, 그 구정을 지내면은 보름만 지나면 또 뭐예요? 정월 대보름이 오죠. 그러니까 이 정월 대보름은 또 상당히 또 큰 또 이렇게 또 그 이 민속놀이도 많았어요. 그래서 이때는 어 우리 보통 이제 그 정월 대보름 되면은 그 오곡밥, 요즘들 그 오곡밥들 잘 먹는지 모르겠어요. 그 사실 그 다섯 가지의 그 이 곡식으로 만든 그런 찰진밥이죠. 어 그래서 뭐 찹쌀, 뭐 차조, 뭐 그죠? 뭐 이런 해서 또 나물도 먹고요. 그래서 저도 매년 매년 어 그냥 뭐 정신없이 살아가지만 그 음식 보고 아, 저, 저 음력 대보름이구나. 그래서 저 무슨 호도 같은 거, 땅콩 같은 거 뭐 이제 매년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먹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때구나. 이때가 이제 정월 대보름이구나. 그걸 또 알게 되죠. 또 이때는 또 아침에 일찍이 또 이렇게 소주 한 잔을 마신다 그러네요. 그래서 그 소주 한 잔을 차게 마시면은 귀가 아, 밝아진다. 그래서 귀발기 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귀자, 밝을 명자 해서 이명주라고도 하죠. 거꾸로 해도 돼요. 명이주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날은 이렇게 오곡밥과 나물을 먹고 견과류를 먹고 또 귀발기술을 먹었다. 견과류 같은 경우는 그 오메가 이런 그 성분이 있어가지고서 뭐예요? 또 이 수험생들한테도 매우 좋은, 학생들 또 몸이 좋죠. 자, 놀이는 우리가 이제 고싸움, 또 쥐불놀이, 달집 태우기, 달맞이 등 여러 가지 놀이가 있었네요. 그죠?
자, 고싸움 그러면 이게 뭐예요? 고싸움은 그 우리 그 옷, 그 옛날 우리 한복 입을 때 보면 우리 그 의상 중에 하나 보면 옷의 고름, 음, 고름이 이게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이 마치 이 고싸움 할 때 이 우리가 입는 전통 의상인 한복의 옷고름이 동그랗, 동글, 동그랗거든요. 마치 그 그러한 모습으로 이렇게 이제 보, 보인다 해서 이제 그걸 고라. 그래서 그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고싸움을 하는 거죠. 서로 이제 위에 올라타 가지고 서로 밀고 당기고 하면서 그 밑으로 땅에 이제 이 저 닿으면은 승패가 갈리는 그러한 것이 이제 고싸움이죠. 또 쥐불놀이도 있네요. 저 쥐불놀이 시골에서 지금 하는지 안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이게 상당히 큰 놀이였는데, 어, 아마 저 시골에서 자란 분들은 어, 다 우리 세대 때는 어, 어, 아마 쥐불놀이를 한 그런 추억들이 다 있을 거예요. 논밭에다가 불을 태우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어떤 벼 해충, 그죠? 또 쥐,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다 없어져라. 그래서 이 저 뭐랄까 올해는 우리가 풍년을 맞이해야 되겠다. 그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하는 놀이가 이제 쥐불놀이고. 또 달집 태우기. 야, 달집 태우기는 또 뭘까? 달집은 뭘까요? 달집을 만드는 거죠. 어, 달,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저 뭐 저 집하고 또 그 저 그 막대기를 갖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그 이 불을 때우는 거예요. 음. 불을 때워서 이제 막 그 불타는 그 저 그 소리도 들리죠. 따닥따닥 이런, 이런 소리도 들리고요. 그러면서 이제 달집 태우기. 그다음에 또 달맞이. 음, 정월 대보름에 큰 음, 둥근 달이 떠올리면 달을 맞이하는 거, 그죠? 그래서 아, 이 달이 황색이다, 또 하얀색이다, 어, 또는 뭐 빨간색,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색깔마다 보고서 아, 올해는 풍년이다, 흉년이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점까지 쳤다는 그런 또 어, 전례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정월대보름, 우리 민속의 큰 또 그 하나의 그 놀이, 음식 이런 거 한번 또 잘 한번 유심히 한번 살펴봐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우리가 현, 각박하게 살아가는 이런 현대에 있어서 어, 이러한 옛 우리 예, 나라의 어떤 전통 문화를 갖다가 어, 돌아보는 거는 매우 어, 좋은 일이죠. 자, 그리고 이제 한식이 이제 오네요. 보통 절기상 동지에서 백오 일째 되는 날이라 그랬는데, 동지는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은 글자 그대로 이제 가장 밤이 긴 날짜가 어, 긴 날이 이제 동지죠. 그래서 이 동지를 갖다가 작은 설이라고도 해요. 자, 이 동지로부터 보통 십이월 한 이십칠, 팔 일 되나요? 음, 이십이 일경인가? 어, 어, 그 정도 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백오 일째가 되는 날이 이제 보통 사월 사일에서 사월 오일경이 이제 한식날이에요. 근데 이 한식날은 이제 유래가 좀 있어요. 저 중국의 그 춘추 시대 때 그 진문공인가요? 그 저 추추시대 때는 이제 그 중국은 이제 전쟁들이 참 많이 빈번하게 일어났죠. 그래서 그 왕이 어 이제 그 어 뭐랄까 피난, 피신을 갔을 때 거기에 그 어떤 그 충신, 그죠? 신하인 계자추라는 어, 그런 그 인물이 왕을 위해서, 망명한 왕이 뭐 먹을 게 있었나요? 그래서 자기의 허벅지 살을 갖다가 오리 도려내서 그걸 탕국을 끓여서 그 임금님한테 진상을 드렸다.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먹을 게 없었던 그런 왕이 그냥 맛있게 먹었죠. 어, 그런 이후에, 그런 이후에 다시 본국으로 이제 다시 이제 전쟁에서 이겨서 극복해서 이제 본국 왔을 때 그동안 왕을 위해서 충성했던 사람들한테 모든 상을 다 줬는데 유독 우리 계자추가 자기의 어, 허벅지 살을 갖다가 도려내서 임금님한테 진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 상 준 사람 명단에서 빠진 거야. 그래서 이 계자추가 너무 상심을 한 나머지 어머니와 함께 산속으로 들어갔다. 뒤늦게 알은 이 왕이, 아, 내가 큰 실수를 했구나. 계자추야, 어서 오너라. 내가 잘못했느니라. 했는데 계자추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야, 계자추를 빨리 찾아봐라. 어, 그러니까 어디 산속에 있습니다. 빨리 어, 계자추를 갖다가 모셔오너라 라고 명을 받은 군사들이 마이크로, 야, 계자추요, 임금님께서 저 사과하셨어. 어서 와. 어, 이렇게 해서 그냥 얼르고 사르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내려와. 어, 좋다. 불 질러봐. 어, 불 지르면 어떡할 거야? 지가 나올 수밖에 더 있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일대를 이제 그 불을 질렀죠. 그래서 불을 지르면 이제 뜨거워서 이제 그 나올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야? 어머니와 함께 불에 타 죽었다. 아하, 이건 뭐 예상 밖의 일이죠. 어. 그래서 어, 그 사, 그 소식을 이 왕이 알았죠. 그래서 왕이 하, 어떻게 어찌 이런 일이 있었느냐. 난 계자추를 갖다 불러내려고 했는데 계자추가 이렇게 불에 타 죽다니 너무나도 애석하다. 여봐라, 이날은 계자추가 죽은 날이니 이날만큼은 절대로 불을 때우지 말아라 해서 어, 이 한식날에는 어, 불을 안 때웠대요. 그래서 어, 한식날은 찰 한자죠. 그래서 어, 찬 음식을 먹는 날이다. 이렇게. 그래서 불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그런 어, 중국에서 온 그런 그 전례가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한식날, 지금은 뭐 우리가 명절 때, 설날 때 또는 뭐 어, 어, 추석 명절 때나 성묘를 가는데 이때는 뭐예요? 어, 또 성묘도 갔었죠. 어, 성묘를 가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 대 명절 중에 하나가 한식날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의 사 대 명절 그러면 뭐예요? 설날, 한식, 그리고 또 뭐 있죠? 추석, 추석 있고 또 하나는 뭘까요? 다음에 나올 한식 어, 단오, 오월 단오도 우리나라 사 대 명절 중에 하나였죠. 자, 이날 어, 성묘 갑니다. 또 갈고리 던지기 있죠? 갈고리, 낫이, 낫, 낫치기, 낫치기. 그죠? 그 풀베는 이런 그 저 낫을 갖고서 시합을 해서 어 이제 하는 그런 모임. 그 다음에 각종 산소, 손질 등을 했던 날이 바로 한식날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진날. 자, 음력 삼월 삼일 강남 갔던 제비가 오는 날이다. 봄이 왔구나. 그런 얘기죠. 어, 자, 이날은 또 뭡니까? 또 활쏘기 대회를 또 이렇게 하고, 또, 또 어린 아이들은 또 뭐예요? 그 인형을 만들어요. 각시. 그래서 인형을 만들어 가지고서 어, 이 저 그 대나무를 쪼개서 거기다가 이제 그 저 뭐 치마도 입히고 뭐 해가지고서 어, 이제 그 각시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 병풍도 만들고 해서 마치 어, 그 이렇게 처녀 각시가 신랑, 신부, 그죠? 이런 각시 노름을 했던 것이 바로 삼월 삼진날이다. 자, 이날은 또 음식이 뭐예요? 음, 뭐 진달래가 이제 이때부터 이제 쭉 이제 나오는 모양이죠. 그래서 진달래로 만든 음, 음식, 화채도 해서 먹고 또 꽃전, 빈대떡이죠. 어, 이런 또 쑥떡 이런 것을 갖다가 삼월 삼일 음력 삼진날에 이렇게 먹었다고 합니다. 자, 강남 갔던 제비, 자, 봄이 왔네요. 자, 이제 사월 초파일이네요. 자, 매년 그 사월 초파일, 음력으로 사월 팔일이니까 보통 양력으로는 한 오월경 되겠죠, 그죠? 음. 자, 그 국가 공휴일이죠. 우리 크리스마스 성탄절과 더불어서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공휴일로 이제 에, 그 지정이 됐죠. 자, 이날은 이제 석가탄신일. 그래서 뭐 각종 그 전국에 있는 그 사찰에서 많은 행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이제 행사가 이제 연등 행사가 있죠. 자, 연등 행사 그러면 어떤 게 생각나나요? 우리가 그 고려 시대 때 연등회와 그 팔관회라는 그 우리 공부한 적 있죠? 그래서 이제 팔관회 같은 경우에는 그 수도, 어, 개경, 그 다음에 또 저 서경, 요 두 군데 정도밖에는 안 열렸어요. 이거는 이제 어떤 국제적인 행사도 되고 그런 게 있고요. 하지만 이제 연등 행사는 이제 전국 각지에서 했던 것이 바로 연등 행사입니다. 글자 그대로 뭐 등불을 밝히는 거죠. 그래서 어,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석가탄신일이 어, 공휴일로 지정이 되면서 그 다음에 여의도에서 저 종로 조계사까지 연등 행사를 했던 것이 이제 좀 그 기억이 좀 납니다. 자, 연등 행사. 그 다음에 탑돌이 행사도, 탑돌이. 탑돌이는 뭘까요? 어, 탑돌이는 그 석가모니가, 그죠? 석가모니가 이제 돌아갔을 때 그 석가모니의 그 유고를 갖다가 여덟 군데로 나눴다 그래요. 그래서 그 여덟 군데를 나눠서 그걸 갖다 이제 그 탑을 세웠는데 그것이 이제 뭐, 어, 뭐 석탑도 만들 것이고 또 뭐 저, 어, 목탑도 만들고, 그죠? 또 뭐 벽돌 만들고 전탑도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해서 탑을 만들면은 그 탑 주위를 갖다 이렇게 쭉 이제 그 도는 거죠. 돌면서 어떤 자기의 어떤 염원, 자기의 소망을 갖다가 이렇게 기원하는, 어, 그러니까 탑 주위를 도는 거예요. 어, 그것이 바로 탑돌이 행사고요. 또 욕불 행사는 어, 석가모니의 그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서 부처님을 갖다가 이제 목욕을 시켜주는 거. 어, 그것이 이제 욕불 행사고요. 또 만석죽놀이는 석가모니 이제 그 저 뭐랄까 그 인형 무언 말이 없는 인형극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제 만석죽놀이라고 합니다. 자, 이날 음식은 뭐 미나리와 느티떡, 또 검은 콩 등을 음, 이게 시식을 했다 그러네요. 자, 사월 초파일 석가 탄신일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단오가 오네요. 자, 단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어, 민속 중에서 가장 음, 사 대 명절 중에 하나죠. 음력 오월 오일. 어, 다른 말로 뭐 수릿날 또는 뭐 천중절이라고도 하네요. 그죠? 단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풍습 보면은 중국에서 이렇게 전래된 게 좀 제법 있죠. 단오 같은 경우에도 어, 중국의 그 굴원이라는 그런 이제 그 어부사를 지은 유명한 사람이죠. 어, 그래서 어떤 그 신하들의 모함 때문에 스스로 어, 강물에 투신해서 이제 죽음을 맞이한 그런 충신 굴원. 근데 그 굴원이 그 투신한 날이 바로 음력 오월 오일이었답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나라에 전래돼서 또 단오에 또 이렇게 또 연결이 되네요. 자, 어찌됐든 간에 중국권 빼더라도 이날 음력 오월 오일 글자 그대로 어, 스프링 피버, 예, 봄의 열기가 가장 음, 그 정점에 달하는 그런 달이죠. 어, 왜냐면 음력 오월 오일이니까는 양력으로는 한 유월 정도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음. 자, 이날은 창포물에 머리를 감는 거, 이건 우리 많이 들어봤죠? 또 이렇게 그네도 타죠? 이, 저, 저, 이 그네 사진도 나오네요. 그네도 타고 또 격구도 하고, 어, 격구도 하고, 또 음식은 이날 쑥떡, 또 수리치떡, 또 약초떡, 앵두, 화채 등을 먹으면서 아주 행복한 또는 즐거운 그런 그 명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단오. 자, 내년 단오 한번 기다려집니다. 유두, 흐를 유자에 머리 두자네요. 그러니까 이 물에다 머, 이 머리를 감는 모양이죠. 머리를 감고 어, 목욕을 하고, 그죠? 어, 그러니까 음력 유월 십오일이니까 양력으로 한 칠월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한창 더 덥겠네요. 그죠? 자, 자, 유두는 사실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그죠? 저도 이제 공부하면서 아, 유두가 음력 십오일이었구나 이렇게 이제 좀 하는데, 자, 이날은 이제 유두면을 먹었다 그래요. 그래서 유두면, 그러니까 면 그러면 이제 국수가 생각이 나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그 국수, 이제 가느다란 이제 국수가 아니라 그 유두면이라고 해서 이제 그 어떤 그 동그란 경단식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이 유두를 그 이렇게 그 이 다섯 가지의 색상을 갖다가 만들어서, 다섯 가지 색상 하면 뭐예요? 뭐, 뭐 청색, 적색, 흰색, 백색, 또 뭐 있나? 노란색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물을 들여요. 어, 물을 들여 가지고서 이걸 갖다 또 실로 꼬매서 들고 다니기도 하고 집에다가도 이렇게 그 걸어놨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면 그러면 이제 국수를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때는 이제 국수는 없어, 국수 그런 개념이 아니라 동그란 이렇게 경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유두면이 이제 근대에 와서, 근대에 와서 특히 이제 일제 강점기 이후에 에, 이제 그 이제 면 국수로 이렇게 이제 변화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때만 해도 밀가루라는 것이 상당히 귀한 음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면을 갖다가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적 상황은 아니었다고 그럽니다. 자, 수단. 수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그 하나의 화채 같은 거죠. 그래서 이 뭐랄까, 이 그 수정과 같은 걸 막 물에, 그죠? 이렇게 경단 같은 거 띄워서 먹는 것이 수단. 또 상화병. 상화병은 이제 그 이 뭐랄까 중국에서 온 그런 그 떡 종류인데요. 그 조선시대 때 그 저 명나라에서 온 사신들한테 그 접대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상화병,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 이게 만두의 어떤 것이 또 이렇게 그 저 그 시작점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왜 고려 시대 때 보면은 그 이 공민왕 시절 때 이런 상화병, 그래서 그 저 쌍화점이라는 그 뭐 영화도 있었는데 그 쌍화점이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 쌍화점이 바로 이 상화병, 이 상화떡을 갖다가 그 파는 그런 가게였어요. 그러니까 상화, 서리상자의 꽃화자예요. 그러니까는 어 이렇게 서리상자 어떻게 쓰죠? 이렇게 쓰나요? 그죠? 상, 화, 병. 그래서 마치 그 이 서리가 내리듯이 흰 음, 꽃처럼 아름 음, 모양새 좋은 그런 떡. 그게 바로 이제 상화병이죠. 자, 유두 음, 한번 또 유심히 한번 살펴봅시다. 자, 칠월 칠석이 나오네요. 자, 칠월 칠석 많이 들어보셨죠? 견우와 직녀가, 그죠? 그 일 년에 한 번씩 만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서로 헤어졌던 견우와 직녀가, 그러니까 그, 그 천, 옥황상제한테 그 저 사랑 나누다가 이제 밉보여 가지고서 옥황상제가 니들은 한 달에 한 번만, 일 년에 한 번만 만나! 뭐 이런 식으로 명을 받았던 모양이죠. 그래서 이, 이날 이 까마귀와 까치가 만든 오작교, 그죠? 까마귀 오자에다가 까치 작자죠. 그러니까 만든 오작교를 타고 만난 날이 바로 칠월 칠석이다. 자, 이날에는 이제 우리가 밀국수도 먹고 또 밀전병도 먹고 호박전도 먹었다네요. 뭐 밀국수는 요즘 너무나도 이제 대중적인 그런 음식이고, 밀전병 같은 경우는 뭐 어디 뭐 좋은 음식점 가서, 그죠? 뭐 전병 같은 거 이렇게 뭐 싸 먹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월 칠석.
자, 백중. 자, 백중은 우리가 이제 그 한국사 시험 볼 때에도 제법 자주 나오는 또 그런 항목이 또 이제 그 백중이에요. 그래서 음력 칠월 십오일이니까 양력을 한 팔월 정도. 그러니까 그 다음 달이면은 추석이 오죠. 그러니까 이때는 모든 그 모든 온갖 곡식들이 다 이렇게 이제 한 그 열매를 맺는 뭐 그런 적이죠. 그래서 백 가지 음식들이 백 가지 열, 그 저 그 백, 백여 가지의 열매들이 맺는 그러한 그 성스러운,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일할 게 없다. 우리 이제 그 저 그 수확만 기다린다. 아, 그런 이제 그, 어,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날은 어, 그동안 진짜 그 아침부터 새벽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을 했던 소위 그 머슴들, 이날만큼은 쉬어라. 아, 집주인이 이날 기분 팍 쓰죠. 그래서 쉬면 뭐 그냥 쉽니까? 그래, 용돈도 얼마씩 주는 거죠. 그래서 용돈도 받고, 응. 그래서 이날 아주 머슴들이 아주 그 질푸르게 잘 놀았다. 그래서 이날 백중놀이, 뭐 씨름, 어, 뭐 또 들돌 들기, 어, 또 호미 씨씨, 어, 호미 저, 저 농기구죠. 어, 이제 더 이상 일을 안 할 거야. 뭐 이날만큼은 뭐 이런. 어, 그래서 소위 그, 그 머슴들의 휴일, 이게 이제 백중이었다라고 합니다. 물론 전국적으로 다 이렇게 그 이제 백중을 내, 날을 다 쉬는 날이었지만은 뭐 어디 제주도 같은 날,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어, 오히려 이날 일을 했대요. 어, 이날 이 백중날 음력 칠월 십오일 날에 바닷가에, 바닷가에 가면은 어, 이날 아주 수많은 또 이렇게 그 해산물을 갖다가 거둬들일 수 있다라고 해서 또 제주도에서는 또 이날 또 일을 또 했다라고 또 하네요. 하지만 백중 음력 칠월 십오일 이날은 머슴날의 휴일이었다라는 점이 핵심 포인트겠죠. 자, 이제 이제 동체 싸움 차전놀이가 있습니다. 자, 이날은 그 우리가 이제 일월 달 정월 대보름을 우리가 이제 지나갔지만은 요건 조금 제가 이제 단독으로 뺀 거예요. 그래서 동체 싸움 사진에 이렇게 보니까는 이제 서로 이렇게 서로 맞대고, 그죠? 청색과 붉은색을 입은 이 소위 그, 그 자, 뭐 자, 장수들 이렇게 표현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서로 이렇게 밀어 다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안동지방에서 행해졌던 게 민속놀이가 이제 동체 싸움이에요. 그 동체 싸, 동체 또는 뭐 동태라고도 얘기해요. 동태라고도 얘기하고 그 차전놀이인데 요거는 이제 그 후삼국 때 그 소위 그 저 고려를 그 창건했던 그 태조 왕건, 어, 왕건이 이제 그 견훤과 그 전쟁을 일어날 때 고창 전투죠. 어, 그때 이제 왕건의 어떤 그 저 부하 장수들이 견훤을 물리치기 위해서 어 이제 했던, 어, 그때 이제 무슨 그 저 이 동체를 들고서 뭐 이겨냈다, 뭐 이런 또 그 설화도 또 전래도 이렇게 있는, 어, 그래서 이제 이곳이 이제 안동 지방에서 이제 또 이렇게 좀 행해지는 그런 민속놀이로 발전이 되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그 이 시간에는 그 이 일부 민속놀이 또 이렇게 또 세시풍속을 갖다가 어, 일월부터 한번 음, 칠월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이어서 또 민속놀이 계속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이었습니다.